달콤한 말씀 행복한 하루, 오늘도 하나님 말씀 앞에 오신 강서 공동체 여러분들을 환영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볼 말씀은 요한복음 15장 18절에서 27절까지 말씀입니다.
세상이 너희를 미워하면 너희보다 먼저 나를 미워한 줄을 알라. 너희가 세상에 속하였으면 세상이 자기의 것을 사랑할 것이나 너희는 세상에 속한 자가 아니요 도리어 내가 너희를 세상에서 택하였기 때문에 세상이 너희를 미워하느니라. 내가 너희에게 종이 주인보다 더 크지 못하다 한 말을 기억하라. 사람들이 나를 박해하였은즉 너희도 박해할 것이요 내 말을 지켰은즉 너희 말도 지킬 것이라. 그러나 사람들이 내 이름으로 말미암아 이 모든 일을 너희에게 하리니 이는 나를 보내신 이를 알지 못함이라. 내가 와서 그들에게 말하지 아니하였더라면 죄가 없었으려니와 지금은 그 죄를 핑계할 수 없느니라. 나를 미워하는 자는 또 내 아버지를 미워하느니라. 내가 아무도 못한 일을 그들 중에서 하지 아니하였더라면 그들에게 죄가 없었으려니와 지금은 그들이 나와 내 아버지를 보았고 또 미워하였도다. 그러나 이는 그들의 율법에 기록된 바 그들이 이유 없이 나를 미워하였다 한 말을 응하게 하려 함이라. 내가 아버지께로부터 너희에게 보낼 보혜사 곧 아버지께로부터 나오시는 진리의 성령이 오실 때에 그가 나를 증언하실 것이요 너희도 처음부터 나와 함께 있었으므로 증언하느니라.
네, 왜 세상은 제자들을 미워할까요? 그것은 바로 제자들은 세상에 속한 자들이 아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물론 제자들도 이전에는 세상에 속한 자들이었습니다. 그러나 이제는 예수님께로 속한 자들로 변화되었습니다. 이전에는 그들과 똑같이 어둠 속에 있었지만 이제는 빛이신 예수님과 함께 빛에 속한 자들입니다. 어둠 속에 속해 있던 자들은 자신의 그 어두움을 밝히 보여주는 예수님을 너무나 미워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죽였고 이후 이제는 제자들마저도 미워할 것이라고 예수님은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미워했던 그들은 당연스럽게도 제자들을 미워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세상으로부터 오는 그 미움은 다시 말해서 먼저 미움을 받으신 예수님으로부터 오는 우리에게 훈장과도 같은 영광스러운 것이라는 것을 기억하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네, 또한 세상에서 미움이 올 때 제자들은 그 미움을 어떻게 받아들여야 할까요? 우리 23절 말씀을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나를 미워하는 자는 또 내 아버지를 미워하느니라. 나를 미워하는 자는 아버지도 미워한다. 다시 말해서 포도나무의 가지가 연결되어 있듯이 가지인 제자들을 미워한다는 것은 포도나무이신 예수님을 미워한다는 이야기고, 또한 그 말은 농부이신 하나님을 미워하는 것과 같은 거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 땅에 약속된 메시아이신 예수님께서 오셨음에도 불구하고 믿지 않고 미워하고 죽였던 그들은 더 이상 하나님의 그 큰 심판을 피할 핑계가 더 이상 없는 명백한 죄가 이 세상에 드러났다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제자들을 미워하고 핍박할 그 세상은 너무나 그 힘이 막강해 보일 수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자들은 믿음의 눈을 가지고 그 세상보다 더 크신 하나님이 그들을 심판할, 그들이 받을 그 심판이 더 크고 무시무시하다는 사실을 제자들은 바라보아야 한다라는 말씀입니다. 네, 그렇다면 예수님께 속한 제자들은 앞으로 이 핍박하고 미워할 세상 앞에 어떻게 살아야 할까요? 26절과 27절 말씀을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아버지께로부터 너희에게 보낼 보혜사, 곧 아버지께로부터 나오시는 진리의 성령이 오실 때에 그가 나를 증언하실 것이요 너희도 처음부터 나와 함께 있었으므로 증언하느니라. 네, 세상은 미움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제자들을 미워하고 이 제자들이 믿는 예수님을 미워하고 심지어 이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신 하나님까지도 미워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 미움이 가득한 세상 가운데서 제자들이 살아가는 방법은 그들과 똑같이 미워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더욱 더 예수님을 증언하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제자들이 곧 만나게 될 보혜사 성령님을 통하여서 이 미움이 가득한 세상을 향하여 오히려 예수님의 증인으로 살아갈 능력을 얻어서 더욱더 예수님의 증인으로 살아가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이 미움이 가득한 세상 속에서 어떻게 예수님을 증언하고 증인으로 살아갈 수 있을까요? 앞에서 이미 요한복음 13장에서 말씀하셨습니다. 요한복음 13장 35절 말씀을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너희가 서로 사랑하면 이로써 모든 사람이 너희가 내 제자인 줄 알리라. 네, 우리 사랑하는 강서 공동체 여러분, 오늘 말씀을 통해서 내가 미움을 당할 때 내가 예수님의 제자임을 알 수 있다라고 말씀을 했습니다. 또한 요한복음 13장 35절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서로 사랑할 때 비로소 우리가 예수님의 제자임을 세상이 알 수 있도록 우리가 제자의 삶을 살 수 있음을 우리가 오늘 말씀을 통해서 알 수가 있었습니다. 오늘 하루 우리 공동체가 서로 사랑하는 것으로 말미암아 예수님의 제자임이 드러나는 우리 강서 공동체 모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